매미꽃은 우리나라 남부지방에 자라는 특산식물입니다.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에만 분포하는 식물입니다. 산지 숲속에 사면과 계곡, 돌 많은 곳에 드물게 자라는 여러해살이 풀입니다. 뿌리줄기는 굵고 짧습니다. 꽃줄기는 높이 이십 내지 사십 센티미터이고 줄기는 없습니다. 줄기는 뿌리와 잎이나 꽃을 연결시켜주는 기관인데, 매미꽃에는 뿌리와 꽃을 연결시켜주는 꽃줄기만 있을 뿐 잎이 모두 뿌리에서 나기 때문에 줄기가 없지요. 잎은 뿌리에서 모여나며 작은 잎 세 장 내지 일곱 장으로 된 깃골 겹잎입니다. 가장자리에는 톱니가 있습니다. 줄기나 잎을 자르면 빨간 즙액이 나옵니다. 이렇게 빨간 즙액이 나오기 때문에 피나물이라는 지방 이름도 있지요. 피나물이라는 지방명이 있지만 중부지방의 피나물과는 다른 종입니다. 꽃은 유월과 칠월에 노란색으로 핍니다. 지름 이 내지 삼 센티미터이고요. 뿌리에서 난 꽃줄기 끝에 한 개 내지 열 개씩 산형 꽃차례를 이루어 달립니다. 하나의 꽃줄기 끝에 핀 여러 개의 꽃들이 피는 시기가 각각 달라서 오랫동안 꽃을 볼 수 있지요. 꽃자루는 길이가 불규칙합니다. 꽃받침잎은 두 장이며 넓은 타원형입니다. 꽃잎은 보통 네 장이며 둥근 달걀 모양입니다. 수술은 많지요. 열매는 삭과이며 좁은 원주형입니다. 팔월에 익습니다. 우리나라의 분포를 보면 전라북도, 전라남도, 경상남도 등 주로 남부지역에 분포합니다. 세계적으로는 우리나라에만 자라기 때문에 우리나라 특산식물이죠. 매미꽃은 피나물과 유사하지만 남부지방에만 자라는 한국 특산종입니다.